안녕하세요. 스피치 책방입니다. 오늘의 달콤한 스피치 노하우는 어제에 이어 멋진 여성으로 변신하는 서른 가지 좋은 습관에서 한 개 더 꺼내 먹겠습니다. 발성법을 통해 몸속으로부터 빛나는 피부를. 피부의 상태를 보면 대략 그 사람의 나이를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언뜻 상대를 보았을 때 피부의 인상은 실제로 아주 커다란 부분을 차지하죠. 빛나는 피부를 가졌다면 실제 나이보다 젊어 보이고 칙칙하게 탄력을 잃어 지쳐 보이는 피부라면 실제 나이보다 늙어 보입니다. 젊은 피부는 몸속에서부터 만들어진다고 하면 영양이나 수면에 주의해야 한다고 생각하겠지만 이것 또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의외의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복식호흡이란 방법입니다. 알다시피 복식호흡은 횡격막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움직임에 따라 숨을 들이쉬거나 내쉬는 효과적인 호흡법입니다. 이 호흡은 숨을 들이마실 때에는 배를 부풀리고 내뱉을 때는 배를 집어넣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배 근육을 사용하기 때문에 아름다운 피부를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배를 크게 움직임으로 내장 운동이 원활해지고 장 기능이 활성화되어 변비까지 해소됩니다. 그렇다면 변비는 왜 아름다운 피부의 가장 큰 적일까요? 배에 음식물 가스가 계속 남아있게 되면 노폐물로 인해 여드름이나 뾰루지가 생기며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아 피부가 쉽게 노화되어 버립니다. 복식호흡으로 신진대사를 활성화시켜주면 빛나는 피부는 바로 당신의 것이 될 것입니다. 변비 해소뿐만이 아닙니다. 복식호흡으로 배의 지방이 연소되어 근육이 단련되기 때문에 나와있던 배가 쏙 들어가게 됩니다. 허리에 군살이 붙어서 고민이에요 하고 걱정하시는 분이라면 꼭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장이 활성화되고 변비가 해소되고 피부는 깨끗해지고 얼굴은 작아지고 배는 들어갑니다. 목소리도 좋아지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된다는 덤까지 있습니다. 게다가 놀랍게도 심호흡 또는 복식호흡을 하면 뇌 기능이 활성화되어 젊음을 유지시키는 비타민이나 세로토닌 등의 소위 뇌내 물질이 왕성하게 분비된다고 합니다. 자, 이제 마음을 먹었다면 하루에 오 분, 십 분이라도 배 밑바닥에서부터 나오는 소리를 내보시기 바랍니다.
네, 책 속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책에 나온 이야기가 와, 정말 저렇게 될까? <laughs> 모두 사실입니다. 지금부터는 원북 원코칭입니다. 자, 저도 스피치 코치 보이스 트레이너로 활동을 하면서 수차례 경험을 하고 있어요. 저는 변비 없어요. 얼굴 크지 않아요. <laughs> 작다는 소리 아닙니다. 크지 않다는 이야기예요. 네, 오해하지 마세요. 피부, 피부과에 제가 마흔다섯에 처음 가봤거든요. 그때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건강한 피부를 타고났대요. 부모님한테 감사하라고 하는데 저는 이거 복식호흡 때문에 효과를 봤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뱃살, 아, 이게 약간 퀘스천인데 아랫배는 나왔어요. 제가 솔직히. 근데 복식호흡 할 때 자극되는 윗배는 진짜 없어요. 아랫배는 뭐 운동으로 빼는 걸로. 네. 그리고 목소리가 좋아진다고 작가님이 말씀하셨는데 이건 백 퍼센트 아니 이백 퍼센트 맞는 말입니다. 어, 목소리가 좋아지려면 복식호흡부터 장착을 하셔야 돼요. 심지어 복식호흡만 훈련시켰는데 목소리가 단번에 확 바뀌는 경우도 봤어요. 호흡은 말의 체력이다 라고 합니다. 복식호흡은 시간 날 때마다 뭐 십 분씩 아니면 오 분씩도 괜찮아요. 장소에 구애받지 않죠. 준비물 필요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이 뭐 지하철을 타고 가다가 버스를 타고 가다가 아침에 눈 떠서, 어, 눈 뜨자마자 고현정 씨는 오 분, 삼십 분 정도 이렇게 멍 때린다 하던데 멍 때리면서 네, 괜찮습니다. 텔레비전을 보다가 갑자기 아, 복식호흡 생각하면 또 보면서 또 할 수도 있고요. 물론 뭔가 딱 집중해서 하는 게 더 좋긴 하겠죠. 명상하고 이 복식호흡하고 같이 했을 때 시너지가 굉장히 좋아요. 음, 그래서 그 명상하는 것도 제가 한 번은 네, 다른 영상으로 또 명상과 혹시 복식호흡 같이 하는 거를 영상 컨텐츠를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부터 복식호흡을 제대로 하는 법을 쉽게 알려드릴게요. 자세가 중요합니다. 그 어제 우리 젊어 보이는 자세 얘기 나눴죠? 직선의 자세, 직선. 허리를 직선으로 반듯하게 펴줍니다. 앉아서도 좋고 서서도 좋아요. 어깨와 가슴에 힘을 빼세요. 허리를 피다 보면 가슴과 어깨에 힘이 빡 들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허리는 펴되, 편안하게 일직선으로 펴되 온몸의 힘을 충분히 빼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발바닥부터 스캔해서 쭉 올라오면 좋겠죠? 발바닥, 발등 힘 빼고 발목에 힘을 빼고 종아리 양쪽 힘을 좀 빼고 무릎도 릴렉스. 허벅지를 느껴보시면서 허벅지에도 힘이 빠졌는지 좀 보시고, 자, 이제 엉덩이로 올라볼까요? 엉덩이도 힘을 빼세요.
아랫배에 힘 빼시고 다만 허리는 일직선으로 곱게 스캔해서 올라옵니다. 가슴까지 올라오셨죠? 네, 가슴과 어깨 힘을 충분히 아래로 훅 떨어뜨린다. 이때에 어깨를 한번 크게 뒤로 한번 세 번 정도 돌린 다음에 아래로 축, 네, 내려뜨리는 것도 좋습니다. 자, 목으로 올라올까요? 예, 목에 힘 빼시고 턱선, 턱선은 살짝만 살포시, 네, 한 십오 도 정도만 살짝 올린다는 느낌이면 좋겠어요. 그리고 볼과 네, 턱 근육 힘 빼시고 눈, 이마 힘 빼시고 이때에 살포시 부처님 미소 짓는 것도 힘 빼는 데 좋아요. 우리가 은근히 자세 신경 쓰다 보면 이 미간을 이렇게 힘을 빡 주는 경우도 많거든요. 복식호흡 해봅니다 할 때 보면 얼굴 인상 빡 쓰시는 분들 많아요. 네, 잘해야지 하다 보면 그렇게 됩니다. 자, 어, 머리 천장까지, 머리 꼭대기까지 힘을 쫙 풀어보시고 다만 허리만 일직선을 유지해 봅니다. 자세 너무 좋아요. 자, 오른손은 가슴 위, 왼손은 배 위에 올려놓고 이제 눈을 감아보세요. 제가 진짜 쉽게 하는 복식호흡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의 코가 배꼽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코는 배꼽에 있습니다. 이제 코로 숨을 사 초간 들이마십니다. 이때 배는 점점 더 볼록하게 올라옵니다. 일 초간 호흡을 머금고 있다가 육 초 입으로 호흡을 뱉습니다. 이때 배는 점점 쪼그라듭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호흡을 들이마실 때는 코로 마시는데 코로 마실 때에 배가 볼록하게 나오고 호흡을 뱉을 때는 배가 쪼그라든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코 배꼽에 있습니다. 코로 사 초간 들이마시고 하나, 둘, 배는 점점 나오죠. 일 초간 멈췄다가 이제 육 초간 입으로 뱉습니다. 시작. 둘, 셋, 넷, 배는 점점 쪼그라듭니다. 잘하셨어요. 어, 이렇게 훈련을 시키면 많은 분들이 그래요. 선생님, 아, 제가 복식 호흡하는지 모르겠어요. 맞는지 모르겠어요 하시는데, 네, 배를 들이마시, 호흡 들이마실 때 배가 나오고 호흡 뱉으면 배가 들어간다. 그렇게 되면 맞아요. 의도적으로 배를 내밀면서 호흡을 들이마시고 뱉을 때 호흡을, 배를 쪼그라든다 하시면 복식호흡 맞아요. 배를 내밀면 동시에 횡, 횡격막이 자동으로 밑으로 축 내려오면서 이렇게 폐 공간을 확보해요. 그러면서 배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배를 내밀면서 숨을 마신다. 뱉을 때는 배가 쪼그라든다. 그러면 복식호흡이 맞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루 오 분도 괜찮고 내가 좀 욕심 있게 목소리를 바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루 삼십 분씩 집중해서 호흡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제가 아나운서 지망생이나 쇼호스트 친구들 훈련시킬 때에는 겨울에도 에어컨을 틀 정도로 복식호흡만 시켜요. 그래도 목소리가 굉장히 많이 바뀌고 이게 정말 기본입니다. 이게 정말 기본이에요. 숨 쉬는 게 그만큼 어, 힘든 운동이에요. 제대로 하면. 자, 복식호흡은, 백식호흡, <laughs> 복식호흡은 아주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제가 따로 영상을 제작해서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스피치 책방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고 가기, 있기 없기? 네, 있기. <laughs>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